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집에 있는 시간은 늘고 운동량은 줄었다면 이 동작을 한번 해보세요. 하루 10분으로 되겠어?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이어도 괜찮고 이렇게 몸을 움직여 주시면 밤에 잠도 잘 오시고 뱃살도 빠지는 동작입니다. 네 가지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벤트럴잭이라는 동작으로 다리를 벌렸다 모으면서 팔을 들었다 내렸다 이렇게 뛰어주는 거예요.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동작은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 끼고 사이드 레그 레이즈, 옆구리를 자극해 주는데 이때 꼭 팔꿈치가 닿지 않아도 되니까 옆으로만 이 옆구리 쪽을 쭉쭉 늘려준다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동작은 다리를 넓게 벌려서 스쿼트를 뒤로 힙을 많이 빼고 앉아서 스쿼트를 만들어 주시고 허리는 세워주고 무릎 내려가 봤을 때 발끝 넘어가지 않도록 발바닥에 쭉 힘을 주면서 올라와서 무릎을 올리면서 트위스트 하는 거예요. 반대쪽도 트위스트. 스쿼트 트위스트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뱃살과 옆구리살이 빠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어요. 자리에 엎드려 양손 주먹 쥐고 팔꿈치는 어깨 아래 두고 양발을 모아줍니다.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턱은 당겨줍니다. 무릎을 완전히 펴서 허벅지와 엉덩이를 꽉 조여봅니다. 배꼽을 몸 중심으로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배에 힘을 줍니다. 허벅지, 엉덩이, 복부에 힘을 주고 팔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몸이 통나무가 된다는 느낌으로 버텨보세요. 30초부터 시작해서 체력에 따라 시간을 늘려봅니다. 허리 뒤쪽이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힙이 너무 높다면 살짝 낮춰서 맞춰주고, 자, 이제 배에 힘을 준 채로 버텨줍니다. 얼만큼? 처음 목표는 30초 정도로 하시고 잘하신다면 1분까지, 더 2분까지도 버텨보세요.
네, 여기까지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시면 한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두 번째 세트입니다. 벤트럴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Side leg rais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스쿼트 트위스트. 깊숙이 내려앉고 하나, 둘, 셋. 허벅지 강화와 함께 뱃살, 옆구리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무릎을 꿇고 앉아서 플랭크입니다.
양손 주먹 쥐고 두 다리 쭉 뻗어서 자세를 잡고 아랫배에 힘을 준 상태로 저와 함께 1분간 버텨볼게요.
네, 여기까지 잘하셨어요. 자, 이제 좀 몸이 후끈해지고 땀이 올라올라 그러죠? 마지막 3세트를 함께 합니다. 벤트럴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Side leg rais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쿼트 트위스트. 하나, 둘, 셋. 깊숙이 내려앉고 넷. 무릎이 안으로 모아지지 않도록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무릎을 꿇고 앉아서 플랭크입니다. 자, 이제 동작이 완성되면 배에 힘을 주면서 팔꿈치를 바닥을 쭉 밀어줍니다. 허리 뒤쪽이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힙이 너무 높다면 살짝 낮춰서 맞춰주고, 자, 이제 배에 힘을 준 채로 버텨줍니다.
저와 함께 1분간 버텨볼게요.
네, 여기까지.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3세트를 모두 마쳤고 이 동작을 일주일에 2번에서 3번까지 늘려가 보세요. 자, 몸을 살짝 풀어줍니다. 팔을 들어서 마시고 만세. 바로 하셨다가 한 손으로 손목을 잡고 옆구리도 늘려주고 반대쪽 손목을 잡고 옆구리도 늘려줍니다. 바로 하셨다가 다시 만세. 네, 올라오면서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두 다리 모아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